안녕하세요. 주식닷컴의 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광약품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할까 합니다. 요즘 장이 너무 많이 힘들죠. 많이 힘들어서 사실 바이오주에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슈도 크고 연일 이천 명이 넘는 어, 국내 접, 그 감염자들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어, 지금 뭐 반도체, 전기, 전자 다 죽었죠. 예, 다 죽은 상황이기 때문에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 한동안은 제가 추천 종목을 안 가지고 나왔어요. 안 가지고 나왔다가 예, 이제는 좀, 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뭐 물론 시외나, 어, 장내 추천 종목을 이야기하면서 여러 번, 어, 언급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예, 많은데 이제 그 종목들도 다 좋지만 오늘 이슈가 하나 좋은 게 나와서 예, 부광약품을 리뷰를 한번 할까 합니다. <clears throat> 정말 못 가는 종목이죠. 부광약품. 실적도 뭐 좋진 못해요. <laughs> 적자 전환을 하고, 예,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실적이 안 좋으면 주식은 못 갑니다. 어, 여러분들 다 아시지만 이번 달에도 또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왜 가지고 나왔을까? 예, 올해 지금 제일 저점 기록이었어요. 이 종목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어, 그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먹는 코로나 치료제 임상 이상 탑라인 결과를 발표를 한다는, 어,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 코로나십구 치료제인 레보비르, 예, 레보비르 그 씨엘브이 이공삼이라고 합니다. 임상 이상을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 결과가, 어, 빠르면 다음 달 말에, 예, 데이터를 지금 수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뢰성 확인 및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갔다라고 이십일 날, 예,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진행 방식은 이제 경증 및 중등증의 코로나십구 환자 중 증상 발현 후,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십구의 증상이, 어, 생긴 이후에 칠 일 이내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루 하, 그 하루에 백오십 밀리그램씩 총 십 일간 투약하는 임상을 진행을 했고요. 임상의 주요 평가 지표는 이제 살아있는 바이러스의 감소량이며 총 백열, 어, 백네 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지금, 어, 특정 환자군에서 바이러스를 유의하게 감소시키는 결과를 확인했고, 예, 논문으로 작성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논문이 하나 발표되면 유효성 평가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그 이슈로 상당히 많이 갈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이게 주사제가 아니잖아요. 가장 좋은 거는 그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갖고 나온 거는 주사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렘데시비르라든지 뭐 그런 거 덱사메 그 메타손이라든지 이런 건 전부 주사제입니다. 병원 가서 주사 맞아야 돼요. 그런데 이 부광약품에서 하는 거는 먹는 약입니다. 먹는 약. 감기약처럼 그냥 뭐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크게 안정성만 보장이 된다면 요즘 같은 시기에 너무 좋은 거죠. 음, 그래서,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상에서 유효성 평가가 이루어진다면 삼상을 거치지 않고 긴급 사용 승인까지 예, 가능합니다. 그게 이유는 여러분들 아시죠? 셀트리온. 예, 셀트리온도 이상하고 긴급 사용 승인 이후에 삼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뭐 그렇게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뭐 제약바이오를 잘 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현재 자리는 저점이다. 저는 이제 그런 판단을 이루 도출해낸 거고요. 오늘도 뭐 사실 십칠 점 칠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장마감할 때는 오 퍼센트까지 내려앉았습니다. 이 종목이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구월 말이니까요. 구월 말이니까 매수 타임을 어 팔월, 구월 말이니까 제가 죄송합니다. 구월 중순쯤에, 예, 중순쯤에 빠르면 한 이십 일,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의 어, 매수를 하는 것이 괜찮지 않겠나. 그리고 사실 지금 주가가 낮은 축에 있으니까 여기서 더 떨어지겠습니까? 이슈가 이미 한번 나왔는데. 그래서 사실 제 이제 생각은 내일이라도 우선 들고 들어가서 내려간다면, 내일이 아니라 이제 저, 어, 오늘 이십삼 일이죠. 월요일부터 그 주가가 내려간다면 분할 매수로 조금씩 가져간다면 한 한 달 정도 보유할 생각으로 들고 간다면 상당히 어, 수익률이 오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물론 부광약품 이거 올 연초부터 해서 상당히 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이때죠. 네, 상한가 기록을 했었죠. 이때 들고 들어가셨던 분들, 물리신 분들 상당히 많아요. 네, 올 연초에는. 네, 지난 십이월 달에도 올랐고 코로나십구 뭐. 그래서 지금 현재 음, 먹는 치료제로 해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물론 실적은 안 좋잖아요. 예, 실적은 안 좋은 회사니까 뭐 크게 뭐, 어, 실적 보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실적 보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 일단 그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지? 그 이슈, 예, 이슈, 재료 매매를 한번 하자 이런 <laughs> 뜻에서 리뷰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거고, 부채 비율이 뭐 오십 점 이 퍼센트에 유동 비율 삼백구십칠 퍼센트, 유보율 칠백이십일 퍼센트, 재무는 좋습니다. 예, 재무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회사가 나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좀 그렇고요. 저희 방에 그 모 제약회사 다니시는 형님분이 계신데 요즘 제약바이오 회사 전반적으로 다 안 좋다고 합니다. 왜 그래요? 그랬더니 약이 안 팔린답니다. 약이. 약이 안 팔려서 대형 뭐 제약사들 다 안 좋다고 합니다. 녹십자, 종근당 뭐 갈 거 없이 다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부광약품 지금 실-, 손실 났는 거 뭐 큰 금액도 아니고 그 육억 손실 받거든요. 육억, 육억 사천이백만 원 이 분기 때 영업손실 연결 기준. 그래서 뭐, 어, 크게 걱정할 수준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현재 유동 비율도 뭐 삼백구십칠 퍼센트니까 이백 퍼센트만 넘으면 괜찮거든요. 삼백구십칠 퍼센트나 되고 이러니까 현금 보유량도 어느 정도 있다 보고 유동자산이 뭐 삼백구십칠 퍼센트니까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좀 보-, 차근차근 보유해 나가신다면 뭐 요즘 같은 팬데믹 시절에 바이오주만큼 좋은 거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광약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선택은 어떻게 하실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뭐 지켜본다기보다 제가 이 부광약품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까지 주식닷컴의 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